할렐루야! 평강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중보해 주신 가운데 저는 수술을 마치고 이곳 센터에서 여러 가지 일을 돌보면서 향후의 계획을 가지고 있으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미국의 그 투어나 탈북민 구출, 또 갔다 온 다음에 이 차 수술, 많은 기도가 필요합니다. 늘 기도에 빚진 자이고 사랑에 빚진 자입니다. 아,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는 가운데 우리 탈북민 가족 아, 다섯 식구들이 동남아 센터에 무사히 도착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아, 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고 열심히 성경 공부하면서 나름대로의 아, 자유 대한민국에서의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건 작은 금액이지만 정기적으로 후원이 돼서 약 이만 원의 후원이나 이십 달러의 그 후원이 천 명이 모여지면 저희들은 한 생명을 구출하고 양육하고 또 이 센터에서 함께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렇듯 정기적으로 한 생명 구하기에 작은 정성들이 모아진다면 큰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. 첫 번째, 천하보다 귀한 생명이 살아날 것이고 또 복음을 전할 것이며 그리고 민족 복음 통일 선교에 밑거름이 되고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정기적 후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까지 많은 은혜로 큰 헌신도 하시고 여러 가지 헌신도 있었지만 작은 자들이 모여서 큰 일을 이룬 것처럼 여러분들에게서도 지속적인 기도와 아, 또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갈렙선교의 비전과 또 이 복음 사역을 설명하고 함께 할 수 있도록 아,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아, 부탁드립니다. 아, 이제 저희는 팔월 달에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. 특히나 가을 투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의 그 많은 사람들의 지난번에 호응에 입어서 이번에도 아, 리버트 신학교에서의 에, 강의와 준비, 또 아, 미국 교회들의 그 방문, 많은 일들이 생명 살리는 데 집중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또한 아, 너무 오늘 기쁜 소식은 우리 탈북민들이 이제 아, 일 기, 이 기, 삼 기가 벌써 이제 하나원에 입소를 하고, 아, 이제 밖으로 나와서 저희 교회에 나오고 또 그들이 다음, 아, 선교사로 세워질 것입니다. 이곳 센터가 그 역할을 할 겁니다. 가을에 미국의 투어를 갔다 와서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이곳에서 이제 북한 선교센터가 시작이 되고, 아, 봉헌 예배가 드려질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을 초청했을 때 함께 오셔서, 아, 즐거워하시고 또 이곳 센터를 통해 열방을, 아, 에, 선교하는 그런 센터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. 여러분의 기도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할렐루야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지나온 아버지 수많은 역경 가운데 갈렙 선교를 사랑하여 주셔서 생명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열방을 선교하게 하신 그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제 더 큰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름 부어 주실 텐데 그래도 첫사랑 회복하고 생명 살리고 복음 전하는 일에 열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지금 중국에서 또 다른 생명들이 아, 구출을 요청하고 있습니다. 이 구출하고자 하는 영혼들에게는 아버지 많은 재정이 필요합니다. 하나님, 정기적인 후원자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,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동역을 통해서 생명 살리고 복음 전하는 일에 함께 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수술 이후에 이곳에서 더 많은 하나님의 계획과 부르심의 아버지 귀 기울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, 우리 사역자들을 먼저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오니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비전을 아버지 하나님 놓지 않게 격려해 주시옵소서. 또한 동남아 센터에서 성경 공부를 하고 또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우리 탈북민들에게 힘을 주시고 또한 곧 하나원에서 졸업할 우리 탈북민들, 그들이 이 새로운 세계에서 오직 하나님만 나의 주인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나를 씻기시고 함께했다는 것을 믿음으로 선교하는, 선교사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그 일을 행하시며 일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 주 예수 그리스도여 어서 오시옵소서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